재미있는 아이디어만 있으면 충분히 겁없이 도전할 수 있는
과학대회라기보다는 페스티벌이에요.
고등학생이라고 어리게만 보는 것도 아니고 연구를 진행하는 사람으로 존중해주고
어른 흉내 안 내고 어른스럽지 않고
고등학생다운 아이디어가 주인공이 되는 한화 사이언스 챌린지.
한화 사이언스 챌린지.
안녕하세요. 한사첼 칠 기 은상 수상한 백지수입니다.
한사첼 구 기 은상 수상한 백관우입니다. 저희는 남매예요.
남매예요. 아무래도 전고체 전지에 관심이 많습니다. 전고체화를 통한 안정성 확보와 급속 충전이 가능하다는 점이 앞으로의 미래 전기차와 큰 연관성이 있다고 생각해요.
저는 요즘 비욘드 미트와 같이 환경과 관련된 음식들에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. 현재 축산업은 온실가스를 대량 배출하는 문제점이 있거든요. 아니요, 누나가 처음 제 아이디어를 듣고는 비웃었어요. 너무 간단한 거 아니냐고.
근데 우리 아이디어라는 게 사실 다들 처음 들으면 에이, 그걸로 되겠어? 하는 반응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. 제 것도 그랬고요. 실제로 고등학생들이 내는 아이디어들이 그렇게 혁신적이거나 전문적이지는 않은 것 같아요. 하지만 한사첼은 문제 해결에 대한 과정 또한 평가 대상에 포함합니다. 그런 점에서 제가 아이디어를 실현하기 위해 했던 노력들이 좋은 평가를 받은 것 같아요.
기존 지식이나 공식에 얽매이지 않은 오히려 새로운 아이디어라서 더 높은 평가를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심사 과정 과정마다 심사위원분들이 아이디어에 대해서 질문을 주시는데 그 물음에 답하는 과정에서도 제 아이디어가 점점 의미 있게 변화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.
처음에는 깊은 생각이랑 고민보다는 그냥 인터넷 검색 결과를 통해서 여러 개를 끼워 맞춰서 해결책을 제시하는 거에 그쳤습니다. 진정으로 문제를 인식하지 않고 자기만의 아이디어를 내지 못했던 것 같아요.
저는 첫 도전 때의 아이디어가 과학적 지식과 근거면으로는 좀 더 완성도가 높았지만 결코 창의적이진 못했던 게 페인이었던 것 같습니다.
아무래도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원동력인 것 같아요. 도전하는 과정에서 실패해도 목표를 위해 나아가는 과정이 뜻깊은 것 같습니다.
전체적인 느낌은 약간 말랑말랑한 젤리라고 해야 될까요? 매우 자유로운 과정 속에서 각각의 다른 즐거움들이 있어요.
제가 한사체를 나갔을 때 실제 화분을 제작하고 또 이를 식물 생장 실험에까지 적용을 했었는데요. 그 과정에서 많은 실패를 경험했어요. 그렇지만 내 프로젝트라는 그런 애착과 문제 해결을 위한 능력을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나의 개인적인 경험과 관심이 나를 이룬다는 생각을 그때 한 것 같아요. 한사체를 통해서 순간 뇌리를 스치는 아이디어를 붙잡아두는 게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.
해외 탐방의 테마가 한사첼이 생각하는 사람들의 미래라는 거를 생각하게 만들더라고요. 바다, 에너지, 농업과 관련된 지역들을 돌아다니면서 현재 급변하고 있는 지구에서 살아가기 위해 미래를 준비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정말 많이 볼 수 있었어요. 앞으로 연구자라는 꿈을 꾸면서 그런 미래에 대한 비전을 배울 수 있었던 것이 저에게 가장 큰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.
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에 중심을 맞추면 좋을 것 같아요. 어디 먼 대륙, 바다에 집중하는 것보다는 주변의 문제를 잘 찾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러분의 관심사와 연관 지어보길 바랍니다. 내가 아는 게 가장 자신 있는 거니까요. 지금 여러분의 노트 속에 잠자고 있는 아이디어들이 기대됩니다.
환경을 위한 참신한 아이디어, 한사첼은 이 한 가지의 무기만으로도 충분한 대회인 것 같습니다. 누나, 우리 너무 진지한 거 아니야?
그러게. 여러분, 한사첼은 무조건 재밌습니다.
아이디어를 잘 펼쳐내셔서 우리 앞으로 한그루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.
안녕.